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지내고 잠자리에 들며 쉼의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휘몰아치는 염려 가운데 있었지만 그럼에도 하루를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시는 주님의 품에 안기어 평안히 잠들고 싶습니다. 흐트러졌던 마음을 단정히 하며 마음을 단정히 하며 하나님 앞에 하루의 삶을 내어놓습니다. 가치 없는 것들에 집착하여서 주님과 멀어졌던 하루의 시간을 내어놓습니다. 녹록지 않은 현실의 상황에 묶여 아프고 힘들어 지친 모습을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아프고 힘들어 지친 심령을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허락된 모든 것들에 감사함을 누리지 못하도록 나의 삶을 옥죄는 형편과 환경에 휘둘렸던 모습을 내어놓습니다. 나의 삶을 옥죄는 형편과 환경에 휘둘렸던 심령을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세상 염려와 아픔, 절망과 분노를 내어놓습니다. 절망 가운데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절망 가운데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는 주님, 주님의 손이 위로와 감사와 소망으로 고백되어지는 이 밤 되게 하옵소서. 잠을 잘 때에도 복을 주시는 하나님, 내일 아침 부어주시는 새 능력으로 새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이끌림을 받는 새 날을 맞이하게 하옵소서.
이제 마음을 고요히 하고 마음을 고요히 하고 나를 짓눌렀던 아픔과 절망을 내려놓고 도우시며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의 손을 잡고 내 영혼 평안히 잠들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지내고 잠자리에 들며 쉼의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휘몰아치는 염려 가운데 있었지만 그럼에도 하루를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시는 주님의 품에 안기어 평안히 잠들고 싶습니다. 흐트러졌던 마음을 단정히 하며 마음을 단정히 하며 하나님 앞에 하루의 삶을 내어 놓습니다. 가치 없는 것들에 집착하여서 주님과 멀어졌던 하루의 시간을 내어 놓습니다. 녹록지 않은 현실의 상황에 묶여 아프고 힘들어 지친 모습을 주님께 내어 놓습니다. 아프고 힘들어 지친 심령을 주님께 내어 놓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허락된 모든 것들의 감사함을 누리지 못하도록 나의 삶을 옥죄는 형편과 환경에 휘둘렸던 모습을 내어 놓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세상 염려와 아픔, 절망과 분노를 내어 놓습니다. 절망 가운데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절망 가운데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 주님의 손이 위로와 감사와 소망으로 고백되어지는 이 밤 되게 하옵소서. 잠을 잘 때에도 복을 주시는 하나님, 잠을 잘 때에도 복을 주시는 하나님, 내일 아침 부어주시는 새 능력으로 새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이끌림을 받는 새 날을 맞이하게 하옵소서.
이제 마음을 고요히 하고 마음을 고요히 하고 나를 짓눌렀던 아픔과 절망을 내려놓고 도우시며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의 손을 잡고 내 영혼 평안히 잠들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지내고 잠자리에 들며 쉼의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휘몰아치는 염려 가운데 있었지만 그럼에도 하루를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시는 주님의 품에 안기어 평안히 잠들고 싶습니다. 흐트러졌던 마음을 단정히 하며 마음을 단정히 하며 하나님 앞에 하루의 삶을 내어 놓습니다. 가치 없는 것들에 집착하여서 주님과 멀어졌던 하루의 시간을 내어 놓습니다. 녹록지 않은 현실의 상황에 묶여 아프고 힘들어 지친 모습을 주님께 내어 놓습니다. 아프고 힘들어 지친 심령을 주님께 내어 놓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허락된 모든 것들에 감사함을 누리지 못하도록 나의 삶을 옥죄는 형편과 환경에 휘둘렸던 모습을 내어놓습니다. 나의 삶을 옥죄는 형편과 환경에 휘둘렸던 심령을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세상 염려와 아픔, 절망과 분노를 내어놓습니다. 절망 가운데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절망 가운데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는 주님, 주님의 손이 위로와 감사와 소망으로 고백되어지는 이 밤 되게 하옵소서. 잠을 잘 때에도 복을 주시는 하나님, 내일 아침 부어주시는 새 능력으로 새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이끌림을 받는 새 날을 맞이하게 하옵소서. 이제 마음을 고요히 하고 마음을 고요히 하고 나를 짓눌렀던 아픔과 절망을 내려놓고 도우시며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의 손을 잡고 내 영혼 평안히 잠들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지내고 잠자리에 들며 쉼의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휘몰아치는 염려 가운데 있었지만 그럼에도 하루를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시는 주님의 품에 안기어 평안히 잠들고 싶습니다. 흐트러졌던 마음을 단정히 하며 마음을 단정히 하며 하나님 앞에 하루의 삶을 내어 놓습니다. 가치 없는 것들에 집착하여서 주님과 멀어졌던 하루의 시간을 내어 놓습니다. 녹록지 않은 현실의 상황에 묶이어 아프고 힘들어 지친 모습을 주님께 내어 놓습니다. 아프고 힘들어 지친 심령을 주님께 내어 놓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허락된 모든 것들에 감사함을 누리지 못하도록 나의 삶을 옥죄는 형편과 환경에 휘둘렸던 모습을 내어 놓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세상 염려와 아픔, 절망과 분노를 내어 놓습니다. 절망 가운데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절망 가운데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 주님의 손이 위로와 감사와 소망으로 고백되어지는 이 밤 되게 하옵소서. 잠을 잘 때에도 복을 주시는 하나님, 잠을 잘 때에도 복을 주시는 하나님, 내일 아침 부어주시는 새 능력으로 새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이끌림을 받는 새 날을 맞이하게 하옵소서. 이제 마음을 고요히 하고, 마음을 고요히 하고 나를 짓눌렀던 아픔과 절망을 내려놓고 도우시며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의 손을 잡고 내 영혼 평안히 잠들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지내고 잠자리에 들며 쉼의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휘몰아치는 염려 가운데 있었지만 그럼에도 하루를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시는 주님의 품에 안기어 평안히 잠들고 싶습니다. 흐트러졌던 마음을 단정히 하며 마음을 단정히 하며 하나님 앞에 하루의 삶을 내어 놓습니다. 가치 없는 것들에 집착하여서 주님과 멀어졌던 하루의 시간을 내어 놓습니다. 녹록지 않은 현실의 상황에 묶여 아프고 힘들어 지친 모습을 주님께 내어 놓습니다. 아프고 힘들어 지친 심령을 주님께 내어 놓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허락된 모든 것들에 감사함을 누리지 못하도록 나의 삶을 옥죄는 형편과 환경에 휘둘렸던 모습을 내어놓습니다. 나의 삶을 옥죄는 형편과 환경에 휘둘렸던 심령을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세상 염려와 아픔, 절망과 분노를 내어놓습니다.
절망 가운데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절망 가운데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는 주님, 주님의 손이 위로와 감사와 소망으로 고백되어지는 이 밤 되게 하옵소서. 잠을 잘 때에도 복을 주시는 하나님, 내일 아침 부어주시는 새 능력으로 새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이끌림을 받는 새 날을 맞이하게 하옵소서. 이제 마음을 고요히 하고, 마음을 고요히 하고, 나를 짓눌렀던 아픔과 절망을 내려놓고 도우시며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의 손을 잡고 내 영혼 평안히 잠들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지내고 잠자리에 들며 쉼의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휘몰아치는 염려 가운데 있었지만 그럼에도 하루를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시는 주님의 품에 안기어 평안히 잠들고 싶습니다. 흐트러졌던 마음을 단정히 하며 마음을 단정히 하며 하나님 앞에 하루의 삶을 내어 놓습니다. 가치 없는 것들에 집착하여서 주님과 멀어졌던 하루의 시간을 내어 놓습니다. 녹록지 않은 현실의 상황에 묶여 아프고 힘들어 지친 모습을 주님께 내어 놓습니다. 아프고 힘들어 지친 심령을 주님께 내어 놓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허락된 모든 것들의 감사함을 누리지 못하도록 나의 삶을 옥죄는 형편과 환경에 휘둘렸던 모습을 내어 놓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세상 염려와 아픔, 절망과 분노를 내어놓습니다. 절망 가운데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절망 가운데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 주님의 손이 위로와 감사와 소망으로 고백되어지는 이 밤 되게 하옵소서. 잠을 잘 때에도 복을 주시는 하나님, 잠을 잘 때에도 복을 주시는 하나님, 내일 아침 부어주시는 새 능력으로 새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이끌림을 받는 새 날을 맞이하게 하옵소서. 이제 마음을 고요히 하고, 마음을 고요히 하고 나를 짓눌렀던 아픔과 절망을 내려놓고 도우시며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의 손을 잡고 내 영혼 평안히 잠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